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시편 백사십삼 편 백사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제가 봉독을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께 나와 마음문을 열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오니 저희들에게 이 시간 말씀하시고 은혜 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말씀을 보내어 저희들을 위경에서 건지시며 생명과 치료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나타내 주옵소서.
아멘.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가 다윗을 생각할 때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은 특별한 인물이기 때문에 다윗은 인생에 참으로 모든 일이 평온했을 것이다. 다윗은 근심 걱정이 없고 평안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삶을 추적해보면 다윗에겐 인생의 굴곡이 많았고 파란만장한 삶이 전개되었고 그에겐 항상 평안함만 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목숨이 정말 적에게 노출되어서 목숨이 위협받는 그러한 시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다윗이 처한 그 상태에 대하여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이렇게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고 있다. 이렇게 다윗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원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사방에 원수가 수없이 많이 있었습니다. 왕이 되기 전에는 그에게 왕으로 가는 그 길을 차단하기 위해서 원수가 도사리고 있었고, 왕이 되었을 때는 애적의 이웃 나라들의 그러한 적수뿐만이 아니라 내부적으로 그 왕권을 찬탈하기 위해서 넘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그를 쫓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한다, 내 영혼을 쫓는다. 그만큼 내 생명을 쫓고 쫓아서 내가 위기 가운데 있다고 하는 말입니다. 심지어 내 생명을 땅에 엎었다, 이렇게 나를 내 생명을 땅에 짓밟고 있다고 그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내 영이 내 속에서 약해지고 기력이 약해지고 쇠잔하고 기진하고 그러한 가운데서 그가 심히 참담하여 마음이 상한 그러한 상태 가운데 있습니다. 그는 심장의 박동이 멎을 만큼 놀란 상태로, 기진한 상태로, 절망한 상태로 낙담 가운데서 참담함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한두 번이 아니라 그의 인생에 정말 죽는 순간까지 그의 인생에 이러한 것이 끊임없이 도전을 해왔던 거예요. 우리가 이 다윗에게 원수가 있었는데 생명을 넘보는 것, 왕권을 넘보는 것, 아, 이러한 일이 그에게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 다윗이 이러한 압박을 받을 때 이 다윗이 어떻게 하였는가? 이 다윗은 이 압박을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는 계기로 삼았습니다. 그가 마음이 자만해지지 아니하고 그러한 위기 속에서 내가 이 압박을 받을 때, 생명의 위기를 만났을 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러한 기회로 삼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고 그는 부단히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인생의 압박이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은 재정적인 압박이 있고, 어떠한 사람은 건강에 압박이 있고, 어떠한 사람은 나의 꿈, 이러한 것이 굉장히 저해를 받고 방해를 받고 인생 앞으로 전진하려고 하는데 여러 환경의 장애물들이 있어서 압박을 받는 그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또 대인관계의 어려움, 심리적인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압박이 있을 때 이 다윗, 이 다윗은 어떻게 했느냐? 이 다윗은 성경 말씀에 보면 오 절과 육 절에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옛날을 기억한다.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때로는 옛날을 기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옛날을 기억하면서 아, 그때가 좋았었지. 그때가 참 좋았지. 이렇게 사람들은 추억을 합니다. 여러분, 그만큼 오늘 내 현실이라고 하는 거, 이게 각박하기 때문에 내가 옛날을 기억하면서 거기에서 어떠한 탈출구, 어떠한 희망의 그러한 창을 아, 내고서 내가 옛날을 생각하면서 그 추억들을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아, 그때가 좋았지. 그러면서 현재의 이 답답함을 정화시키는 그러한 일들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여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옛날을 기억하고 어떻게 했느냐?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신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이렇게 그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을 기억하, 기억했을 뿐만이 아니라 옛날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그 말씀을, 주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것들을 읊조린다. 그가 바로 이 읊조린다고 하는 것, 그것들을 마음에 묵상한다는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주님의 손길들과 행하신 일들과 베풀어 주신 은혜들, 이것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묵상하고 골똘히 그것을 생각하고 그것에 창념하면서 그것을 마음속에 새기는 일을 말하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각박한 일을 당하고 내가 진정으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나 그러한 환경 가운데 있을 때 과거를 돌이켜보면서 지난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일들, 나에게 함께 하셨던 일들, 이것을 낱낱이 낱낱이 그 중요한 일들, 세세한 일들을 생각하면서 묵상할 때 바로 거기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손길이 우리에게 작용하는 줄 믿습니다.
주님, 이 주님의 모든 일을 읊조리고 묵상하고 골똘히 생각하면 오늘 우리는 주님의 은혜 그리고 주님이 베푸시는 은혜, 이걸 망각하지 않게 됩니다. 주님의 은혜를 망각하지 않게 되면 우리가 주님의 인도와 섭리를 인정하게 되고 겸손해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리고 그 주님을 신뢰하게 돼요. 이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살지 아니하고 그 주님 신뢰하는 믿음으로 마음으로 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굳건하게 붙들게 돼요. 또한 우리가 주님의 그 일들을 골똘히 생각하고 묵상하는 사람, 그 사람은 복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 이 행복한 사람, 성경의 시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행복한 사람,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을, 여기에 율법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이 당시의 구약에, 이 당시에는 신약의 말씀이 나올 리가 만무하죠. 여러분, 여기에 율법의 말씀, 이 율법이라고 하는 여기에 토라는 교훈이라는 말입니다. 가르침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가르침이요 교훈이요. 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주야로 밤낮으로 묵상한다, 읽는다, 그것을 읊조린다, 그걸 밤낮으로 즐거워하면서 묵상하면서 그것을 읊조릴 때, 그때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힘을 북돋아 주시고 생명과 은혜를 주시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인도하시면서 우리를 붙들어 주셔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행복한 사람, 복 있는 사람 그 되는 비결 가운데 한 가지가 하나님 앞에서 그 주님의 교훈의 말씀, 주님의 가르침의 이 말씀을 우리가 밤낮으로 가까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어, 지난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우신 행적과 은혜와 그의 손길을 우리가 묵상하면 그때 하나님의 힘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다윗의 고백 마냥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응해지게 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 오늘 우리의 힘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힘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이 나의 힘이시다. 하나님 그분이 나의 삶의 자원이시다. 하나님 그분이 나의 삶의 능력을 베푸신다. 우리가 이 하나님을 통하여 힘을 공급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때 우리가 주님의 행하신 일을 묵상하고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세세한 것, 작은 것, 이러한 것들을 소중히 여기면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한평생 시계만을 만들어 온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이제 마지막으로 시계를 만들어서 그의 아들에게 주었습니다. 아들이 그 시계를 살펴보니까 초침과 분침과 시침, 이것이 각기 다른 재료로 만들어져 있었어요. 초침은 금으로, 분침은 은으로, 시침은 구리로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버지, 초침보다 시침이 금으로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그 아들은 초침보다 분침보다 시침이 중요한데, 몇 시 몇 시 이걸 가리키는 시침이 중요한데, 그런데 그거 중요한 시간 이걸 가리키는 거, 이걸 금으로 만들어야 하지 않느냐, 이게 아들의 말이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초침이 없는 시간이 어디 있느냐? 작은 것이 바로 되어 있어야 큰 것이 바로 가지 않겠느냐? 초침의 길이야말로 바로 황금의 길이란다. 그런 다음에 아버지는 그 시계를 아들의 손목에다가 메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가 말을 합니다. 얘야, 일 초 일 초를 아껴 살아야 한다. 일 초가 세상을 변화시킨다. 이렇게 아버지가 교훈을 하였습니다. 아버지의 이 교훈의 말씀은 작은 것을 하찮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부스러기 시간이라도 소중히 여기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람들이 작은 거, 아이 뭐 그거 별거 아닌 거, 이렇게 하찮게 여기고 지나칠 수 있는데, 우리가 주님이 베풀어 주신 아주 작은 것들, 그 세미한 것들, 아주 미세한 것들, 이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주님은 나에게 세세하게 관심을 가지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 그러면서 우리가 작은 것을 귀하게 여길 때 우리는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손길에서 우리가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베푸신 작은 것, 그 은혜를 소중히 여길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시편 백사십삼 편 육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를 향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여러분, 바로 우리가 아, 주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신다, 주님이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 아주 작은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것을 내가 느끼고 경험하고 인정할 때 우리는 주님을 향하여 손을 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환호하기 때문에 손을 펼 수도 있고, 주님 앞에 도움을 호소하기 때문에 손을 펼 수도 있고, 그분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손을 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손을 펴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 받는 사람이에요. 바로 그 사람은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한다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땅이 메말라 있어요. 마른 땅, 메마른 땅, 그 땅이 지쳐 있다는 말이에요. 지친 땅처럼, 지쳐있는 땅처럼 이 땅이 목이 말라서, 목말라서 메마른 땅, 이 메마른 땅, 이 메마른 땅은 어떻게 하든지 비 한 방울이라도 내렸으면 이게 메마른 땅이 갈구하고 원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내가 정말로 목이 바짝 마르는, 바싹 타고 목이 바싹 마르는, 정말 목이 마른 그 사람은 물을 간절히 호소하고 물을 찾는 것처럼 내 영혼이 그 지친 땅처럼, 메마른 땅처럼 우리 주님을 향하는데 주님을 사모하는 것이 그렇게 애타게, 그렇게 간절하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열망을 가지고 주님을 사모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다윗은 쫓길 때에도, 압박이 있을 때에도, 곤란한 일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사모할 때 마른 땅처럼, 내 영혼이 마른 땅처럼 주님을 강, 갈구하고 주님을 갈망하고 주님을 향하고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갈급해야 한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내 환경에 어떤 조그마한 것도 있을 때, 뭔가 의지할 만한 것이 있을 때 사람들이 주님을 이렇게 마른 땅이 물을 갈구하는 것처럼, 물을 원하는 것처럼 이렇게 주님을 사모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가 진정으로 내가 어떤 다른 것 의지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마른 땅과 같은 그러한 갈급한 심령이 되어서, 내가 정말 겸손한 심령이 되어서 하나님을 사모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요.
환경에 의지하지 아니하고 마른 땅처럼 하나님을 마른 땅처럼 물을 사모하듯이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려면 우리가 끊임없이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만 내가 환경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내 영혼이 마른 땅처럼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면서 주님을 원할 수가 있는 겁니다. 끝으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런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사모해야 합니다. 오늘 시편 백사십삼 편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여호와여 하나님이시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책망받을, 다른 사람으로부터 책망받거나 내 양심이 나를 책할 만한 것이 없으면 기도의 응답이 쉽게 다가오는 것은 분명합니다. 성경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그거 한 가지, 그런데 그것만 우리가 의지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교만해질 수가 있어요. 자기도 모르게 다른 사람들을 마구 하시할 수가 있어요. 나는 이렇게 사는데 너는 뭐야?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게 자기의 의를 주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때에 언제나 기도할 때 우리 기도의 자세는 어떤 자세가 되어야 되느냐? 오늘 이 말씀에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일 절 끝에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여러분, 주님의 진실과 주님의 의로 내게 응답해달라고 하는 것. 우리가 여기에 진실은 주님의 신실하심이에요. 주님의 성실하심, 주님 믿을만하시고 성실하시고, 우리가 기도의 그 호소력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기도의 힘과 능력과 그 응답의 비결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우리는 기도할 때 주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의를 의지해야 합니다. 나의 의, 나의 어떠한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그 신실하심, 주님의 의, 이걸 의지할 때 기도는 힘이 나고, 기도는 호소력이 있고, 기도는 능력이 있고, 그래서 성경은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여러분, 그 의인이 뭡니까? 믿음으로 의인이에요. 여러분, 믿음으로 의인이라고 하는 건 바로 주님의 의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의 그 신실하심을 붙들고 주님의 의를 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나의 의와 나의 어떠한 잘한 거 이걸 기도할 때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 저는 정말로 주님 앞에 보잘것없사오니 주님의 신실하심, 주님의 의를 붙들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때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라. 그 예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건 그냥 기도 끝머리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기도의 호소력과 기도의 능력, 그 기도의 그 권세가 바로 우리 주님의 신실하심, 주님의 명예, 주님의 의 여기에 있사오니 하나님 그 신실하심으로 하나님의 의로 응답하시고 그 예수 이름으로 응답하시고 주님의 그 예수 이름은 신실하신 이름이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를 주는 이름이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름이요. 그래서 그 예수 이름으로 주님의 신실하심으로 주님의 의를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이 이 세상에서 비록 죄인으로 살았어도 그 사람을 받아들이고 그 사람이 이 세상에서 완전하지 못했어도 그 사람을 품어주시고 그 사람에게 응답하시고 그 사람에게 선을 베푸시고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